쫄았네 벌써. 딜교 되게 좋아요. CS 하나 버리고. 다이브 절대 안 당해요. 이거 안 봐주면 저희 죽어요. 답도 없어요 이거. 저희 친구야 그렇게 견제를 해야지. 아 이거 정글이랑 서포 차이. 이게 케인이 계속 스택 쌓으려고. 아이고야. 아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천천히 이건. 아, 이거 각인데 그냥 같이 볼 수가 없네. 네, 잡았어요 그래도. 다행. 어? 그 질리언 천상계 질리언 하는 사람은 워모그 가던데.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친구야. 칼리스타는 그나마 자르면 되니까 자크랑 케인이 같이 다 잡아줄 거예요 아마. 케인이 그 암인지 다르킨인지 모르겠네. 근데 아마 top 많이 갔으니까 다르킨 위주로 할 것 같은데. 자, 이거는 mid top 안 당해주고 그냥 대각선 하면 돼요. 딴 데 가지 말고 얘들아. 아, 가려고 잘 보네. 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각을 되게 잘 본다. 마저를 안 올려서 잘 뚫리나 보네. 약간 좀 체력이랑 딜 쪽 갈 것 같은데? 약간 흐름은 좀 넘어왔네요. 경계. 자, 옆에서 나오는 거 조심하고. 잘 긁었다. 나이스.
잡았다. 아, 좋은데? 되게 좋다. 질리언 궁이 없었구나. 안전하게 철갑궁 갔다가 도미닉으로 갑시다. 어차피 딜은 필요 없고 버티기만 하면 돼요. 변수는 아우솔 천상강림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아, 안 좋다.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죽나? 까꿍. 상대 지금 모르거든요? 먼저 밀고 자리를 잡아주네. 끝났다. 저 미드로 뛸게요, 이러면. 자, 뺄 때도 같이 빼야 돼요. 오케이, 여기까지. 자, 이거 좋다. 이거 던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안 되지, 안 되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끌리면 되게 위험하긴 한데. 15렙.
상대가 지금 아니면은 턴이 없긴 해요. 무조건 나올 거예요. 안 나오면 끝나고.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이게 no skin이 아니구나. 와, 혼자 이거 꼬리 크기 봐. 이제 억제에 곧 나오니까 미드 가서 부숩시다. Top은 나중에. 이거는 천천히 밀어서 라인 맞출게요, 얘랑. 자, 저희 팀은 물리면 안 돼요. 물리면 지금 망해요. 아, 전투기계네, 맞네. 와, 자. 잡았다, 잡았다. 이렇게. 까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너무 빨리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자, 천천히 합시다. 천천히. 이거 바론 버프 한 명 묻혀야 돼요. 아, 바론 버프 없구나. 그러니까 먼저 해서 기동성 좋은 사람이 미드에서 견제를 해줘야 뚫는데. 아이고야. 자, 볼리베아 풀 있고, 풀 무조건 있어요. 저랑 같이 썼으니까. 아, 이거 안 좋다. 자, 저 철갑궁의 월식인데. 아! 리안드리? 아, 씨발. 끝났다, 끝났다. 아, 한판 이기 힘들다.
자, 갑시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여기 대기 타는 사람은 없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제가 또 장신구 영사라서 제가 와드를 박았어요, 그냥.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어차피 저는 쿨이 빨리 도니까. 근데 1렙은 저희가 질 수도 있어요, 이거. 제리라서. 제리가 1렙 은근 세가지고. 풀 쓰겠죠? 근데 이거는 리신이라 풀도 못 써요.
퍼스트 블러드.
아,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화 없잖아, 친구야. 되게 좋다. 자, 이거 무조건 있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좋은 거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무빙을 보니까 바이는 아직 bottom이 없어요. 자, 이러면은 용 먹으면 돼요, 용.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건방진 친구.
라인을 박아 넣을 수... 아, 좋다. 잘하네. 자, 돈 많아요. 제리 전매도 썼고. 이거에 들어와? 다 잡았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이 라인은 바로 밀면 안 돼요. 지금 밀기보다는 다음 웨이브까지 모아서 밀어넣고 시야 작업 한번 합시다. 지금은 이제 상대 유충 합류할 수 있으니까 싸움 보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죽었어요, 이러면. 아, 까비.
전장의 지배자.
자, 바위 위죠? 아무도 없어요. 이거 오면 그냥 제압 타를게요. 노틸한테. 아, 땄는데? 아, 까비. 이거 땄어요, 이거 땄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런 거는 너무 아래쪽에 다 쏠리면 안 줘도 되는 전령이 나가니까. 자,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top 지나? 그 정도인가? 그럼 그냥 먹었는데? 좋아요, 좋아요.
아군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나 빨렸다. 아. 인피가 답인가? 600원, 2700원. 200원 더 모아서 인피 살걸.
이게 앞라인이 탐켄치가 해줘야 되는데 궁은 또 뒷라인한테 써줘야 되니까 어렵다. 빨리나? 빨리진 않겠지? 어? 빨렸네? 안 뚫리잖아. 그렇지. 그래도 아프지? 아니 센스 뭐야?
더블
아 진짜 끝났어요. 저 안 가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는 저까지 갈 필요 없고
마무리.
여기서 인피로 가서 물리면 안 되는데? 탈리아 궁도 있을 거 아니야. 아이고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곱게 죽어. 아, 어렵다.
생존.
별 쓰겠죠?
적을 처치.